안녕하세요, 고독한항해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아실 수도 있겠지만 바로 이 충전 매니저라는 제품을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다 보면은 항상 충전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더 이상 충전이 되지 않고 차단이 되게 하기 위해서 타이머 콘센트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미니모터스에서는 이렇게 컷오프 충전기를 만들어서 완충이 되면은 더 이상 충전이 안 되게끔 하는 그런 충전기를 판매하기도 하죠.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기껏해야 빨간불 충전 중이다, 초록불 완충이 됐다, 이거밖에 없죠. 근데 항상 불안하잖아요. 타이머 콘센트 같은 경우도 내가 이 완충되는 시간을 예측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름은 충전 매니저라고 일단은 저는 듣기는 했는데 정확한 제품명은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충전 매니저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뭔지 제가 설명도 못 들었어요.
아니요. 아니, 이거는 뭐 <laughs>
혹시 모자이크 필요하신가요? 제가 몸 모자이크 전문인데.
예? 이거요?
아니야.
아니,
<laughs> 뭐 어떤 건지 예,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는데 기대감이라도 좀 가질 수 있도록 뭐예요?
소개해놓는 게 낫지.
설명 조금 해주세요.
지금 이제 겨울철이잖아요.
네.
겨울철에는 이제 배터리가 60% 정도 충전해서 보관을 하면은 이제 배터리 제일 좋은 상태로 보관이 되는데, 근데 저희가 뭐 이거를 전압을 그때마다 일일이 보면서 확인하면서 충전 그때쯤 돼서 뽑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결국은 완충해서 보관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배터리 내부에 이제 화학 반응으로 해서 조금씩 수명이 줄어요.
예.
한 6, 7년 만에 컴백인데 자기소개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니, 저 이제 누가 한다고?
<laughs> 외발일 초보자.
아.
외발일 초보자. 나 오늘 머리 깎고 왔는데 이거 한다고.
<laughs>
<laughs> 이거 때문에요?
<laughs> 다 알 텐데 1세대.
네, 진짜 1세대.
예전에는 진짜 이런 모든 전자기기 뭐 이렇게 기판 들어가고 하는 뭐 이런 거는 다 이 친구 손을 거쳐서.
네.
근데 돈 욕심에서 양산을 하나도 안 했어.
아.
자기만 하고 놀았지. 친한 사람 몇 명만 해주고.
이 충전 매니저는 기체와 충전기 사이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굳이 미니모터스의 컷오프 충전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완충이 되면은 전력을 차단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을 계산할 필요도 없죠. 충전기에 나와 있는 정보 외에 더 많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충전이 되고 있는 현재 볼트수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류 몇 A가 들어가고 있는지, 지금 몇 A가 들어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것은 요즘 사용하는 급속 충전기에는 볼트메타랑 전류 암페어 메타가 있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하죠. 근데 이거 일반 충전기를 꽂아도 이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처음 꽂았을 때부터 충전이 완료됐을 때까지 몇 와트가 충전이 됐는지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충전량을 계산하는 거죠. 저는 이 기능이 상당히 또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가 듀얼트론 썬더 1을 거의 3년 뭐 이렇게 탔잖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배터리가 이게 노화가 돼서 주행거리가 줄었다? 이런 거를 실제로 느끼긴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매일 탔고 서서히 줄었기 때문에 그 차이가 급격하게 이렇게 저한테 체감으로 오지는 않는데요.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은 뭐 54V가 컷이다. 54V까지 라이딩을 해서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이 충전 매니저를 이용해서 완충까지 몇 와트가 충전됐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걸 기록해 놨다가 한 2년, 3년 뒤에 궁금하잖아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 같은 볼트수 54V까지 다운을 시켜 놓고 다시 한번 또 물려봐요. 그래서 충전이 실제로 몇 와트가 들어가는지, 그래서 그만큼 와트수가 떨어져 있겠죠. 노후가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어느 정도 배터리 컨디션도 알 수 있겠고, 저만 사용하면은 이게 또 뭐 별로 데이터가 쌓이진 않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 와트로 충전량을 계산하다 보면은 중고 제품을 구입할 때도 이걸로 배터리가 어느 정도 노후돼서 충전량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정격 72V 제품, 완충 84V까지 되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지만 뭐 60V 제품은 67.2V까지 충전이 되고, 뭐 36V 제품은 42V, 뭐 이런 식으로 다 각기 볼트 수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0V부터 85V까지 가변적으로 충전기를 꽂으면은 알아서 전압을 맞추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충전기를 컷오프 충전기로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이 제품을 뭐 팔기 위해서 나온 사람은 아니고요. 전동킥보드를 타면서 배터리에 대한 찜찜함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충전 매니저를 만든 개발자분을 소개를 받게 되면서 이 제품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이거는 정말 소개시켜 드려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돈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천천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저한테 굉장히 다양한 충전기들이 있어요. 이거는 썬더2, 여기 보면 이건 84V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또 42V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84V인데 5A 제품이에요. 예, 컷오프가 안 되는 일반 충전기고요. 직구 모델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죠. 급속 충전기 84V고 여기에 가변 급속 충전기입니다. 우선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버튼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20V에서 85V까지 다 가변적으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0A부터 15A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조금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스톰 리미티드가 이제 곧 나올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까지는 아직 요걸로는 아마 안 될 거예요. 뭐 고급형, 이게 뭐 잘 팔리면 고급형 제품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대부분 많이 쓰시는 72V 제품까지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고요. 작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42V짜리 먼저 꼽아 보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뭐 간단해요. 충전기를 전원을 넣으면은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오죠. 초록불이 들어오는데 여기에 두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둘 중 어느 걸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급속 충전기 15A, 15A 같은 경우는 한쪽에 항공단자 한쪽에 물리면은 항공단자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Y잭을 이용해서 나눠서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킥보드에도 나눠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좋습니다. 한쪽에 충전을 해보면은 이렇게 부팅이 완료되면은 여기 보면은 전압이 42.4V, 그리고 전류는 지금 통하고 있지 않으니까 0A가 뜨고요. 충전량은 0W입니다. 지금 일단 기본 모드는 충전이 되다가 어떤 이상을 감지하면은 알람을 띄워요. 뭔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알람을 띄우는 방식이고, 근데 이제 그 다음 모드가 있는데 그것은 점검 모드예요. 점검 모드는 알람을 띄우면서 충전을 그 즉시 차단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평상시에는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은 충전이 차단됐으면 좋겠어 하면은 점검 모드를 사용하다가 내 제품은 이 정도는 뭐 정상인 것 같아 이러면은 이제 기본 모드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드 버튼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좀 길게 눌러야 되네. 배터리 모양 위에 스패너가 올라가 있죠. 이거는 점검 모드예요. 충전 중에 갑자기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차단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보면은 이것은 이제 80% 모드, 그리고 60% 모드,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80% 모드, 60% 모드가 뭐냐면은 스토리지 모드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같은 추운 날 전동 킥보드 잘 안 타게 되잖아요. 킥보드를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 공칭전압을 맞춰놓고 봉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뭐 우리 컴퓨터나 아니면은 뭐 TV 같은 경우도 전원을 꽂아 놓으면은 대기 전력이 나가죠. 그런 식으로 또 자연방전이 이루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가끔씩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뭐 충전기를 꽂고 볼트 게이지 돌려서 아, 공칭전압 됐나, 그리고 다시 또 껐다가 좀 기다렸다가 또 켜고, 이렇게 해서 확인하는 것보다 한 60% 정도만 충전됐으면 좋겠어 하고 이제 이거를 60% 모드로 해놓고 충전을 하게 되면은 딱 60%가 됐을 때 컷오프가 되는 거죠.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뭐 한 두세 달 뒤에 뭐 이게 아직도 내가 탈 일이 없다, 그러면 60% 모드 그 상태에서 또 꽂아서 충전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60% 모드, 80% 모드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또 다른 모드가 또 있습니다. 이 뭐냐면은 예약 충전 모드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날씨가 좋으면은 출퇴근을 킥보드를 해요. 그러면 출근을 해서 바로 충전을 시키지 않죠. 이유는 배터리가 어느 정도 안정화된 다음에 충전을 다시 시켜야지, 우리가 타자마자 막 방전을 한 번에 막 열심히 시켜놓고서 바로 충전을 물리지는 않아요. 배터리 건강을 위해서. 가끔 가다가 잊어버리고 충전을 안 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예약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S 모드, 이거를 길게 눌러요. 길게 누르면은 지금 2시간부터 2시간 59분 이제 서서히 줄겠죠. 그래서 이게 0이 됐을 때 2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바로 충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기능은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미니모터스 컷오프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에요. 미니모터스 컷오프 충전기는 이거는 전원을 꽂고서 일정 시간 내에 기체를 연결을 안 하면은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이게 2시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깨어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약 충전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컷오프 충전기가 아닌 충전기가 필요해요. 84V짜리 충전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부팅이 되고 있고요. 여기 보면 83.9V 전압이 나오죠. 전압을 바로 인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체에 꽂은 상태에서 이제 충전 시작하려면은 이거를 한번 띡 눌러줘요. 그럼 충전 중이 뜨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꽂지 않았기 때문에 충전 표시 나오고 아마 충전은 안 될 거예요. 충전량이 0와트죠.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전류도 올라가지가 않고. 근데 정상적이라고 하면은 충전이 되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다양한 전압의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전류를 볼 수 있고, 또 그리고 완충되면은 안전하게 컷오프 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또 충전 시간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몇 시간이나 지나서 완충이 됐는지, 60V부터 67V까지 충전하는데 몇 시간이 걸리는지, 이런 것들을 데이터화할 수 있겠죠. 일반 충전 모드, 그리고 점검 모드, 그리고 스토리지 모드, 80%, 60% 충전할 수 있게끔, 그리고 예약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한 가지 특이사항인데요. 제가 썬더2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썬더2는 BMS단에서 84V까지 완벽하게 충전을 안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84V에 가까워져야지 밸런스를 잡으면서 미세 전류를 보내게 되는데 1.4A짜리예요. 1.4A인데 1.4A로 충전이 되다가 1.3A 되고 그리고 갑자기 충전이 0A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은 이 충전 매니저 입장에서는 이거는 이상현상이죠. 충전이 갑자기 중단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에러를 띄웁니다. 그래서 제 썬더2는 이상하게 계속 에러를 띄워요. 예, 그거는 뭐 그냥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썬더2 종특인가? 그 외의 기체들은 다 모두 다 정상 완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는 전류 기준으로 그렇게 이상을 감지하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뭐 이게 다고요. 이거를 뭐 어디서 구매를, 아마 킥보드 대리점이나 이런 데 납품을 해서 그런 곳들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